어떻게 살아야 하나 뭐 그런. 저는 광주 장애인 수영선수 김지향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눈이 안 보이다 보니까 반드시 가지를 못해요. 일부러 레인을 느끼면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벽에 많이 부딪혀요. 항상 부딪혀서 멍도 많이 생기고 좀 심하면 피도 나고. 그래도 제 스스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되게 자유롭다고 느껴지고 그게 되게 기분이 좋아요.
20년 넘게 살아온 집. 간혹 낯설어질 때가 있습니다.
제가 루푸스라는 자가면역 질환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두 번 먹고 있어요. 하루에 두 번.
7년 전 갑자기 찾아온 자가면역 질환 루푸스는 지향 씨에게서 완전히 시력을 빼앗아갔습니다. 현재 그녀의 세상에는 어둠과 희미한 빛, 그리고 그녀를 돕는 손길이 있습니다.
이모, 가자. 갑시다. 저도 처음에는 좀 케인을 짚고 밖에 좀 나가볼까 생각도 하긴 했었는데 이게 생각만큼 이렇게 마음을 먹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아직은.
활동 지원사 이모가 손을 잡아주지 않으면 지향 씨는 아직 세상으로 나가는 게 두렵습니다. 지향 씨가 속한 광주 장애인 수영팀은 17명의 장애인 선수와 1명의 장애인 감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달 앞으로 다가온 전국 장애인 체전을 앞두고 수영 훈련이 한창인데요. 그러던 중 예상치 못한 변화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선생님. 네. 오늘부터 저랑 훈련하기요. 네.
광주 장애인 수영팀의 최초 비장애인 감독 김은지씨. 사실 김은지 감독은 장애인과 뭔가 시작해보는 것도 장애인을 가르쳐보는 것도 이번이 처음입니다.
지향 씨, 발차기 찰 때 어깨에 너무 힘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에. 그쵸? 근데 앞이, 그러니까 어디 지점까지 왔는지 모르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는 건 당연한데 살짝 발차기 할 때 힘 빼고 한번 차봅시다. 지향 씨, 고!
보이지 않는 두려움과 싸우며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지향 씨에게 마치 비장애인 선수에게 하듯 손짓으로 하는 코칭과 무작정 살짝 힘을 빼보라는 말은 난감하기만 합니다.
도현 씨 그만!
타인과의 접촉에 민감한 동현 씨가 다른 선수와 수영 레인이 겹치면서 갑자기 흥분 상태가 됐습니다. 장애인을 처음 지도해보는 은지 감독에게는 낯선 경험입니다.
쳐봐요. 괜찮아요? 네. 좀 여기서 쉬고 갑시다. 네. 심호흡해요. 심호흡해요, 동현 씨. 일단 시작은 했고 헤쳐나가야 될 부분이고 해서 그냥 그런 상황에 맞게 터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전국 장애인 체전을 앞두고 매일 4시간씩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하고 있는 지향 씨.
팔이 안 돌아간대.
팔이 어때요?
팔이 당길 때 제 팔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
무겁고.
올라와봐요, 지향 씨. 너무 빡세겠나? 팔굽혀펴기를 어떻게 했어요?
얼마 전부터 새로 시작한 팔 근력 운동. 너무 열심히 한 게 무리가 된 모양입니다. 지난 2년간 기록 정체기를 겪었던 지향 씨는 팔 힘을 기르면 수영 기록을 단축할 수 있지 않을까 했습니다.
지향 씨가 끈기도 있는 것 같고 의욕도 대단한 것 같아요. 지향 씨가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제가 조금 뒷받침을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인생에 있어서 수영이 엄청 큰 부분을 차지할 수도 있는 거고.
장애를 가진 지 얼마 안 됐을 때 친구가 그런 말 해줬거든요. 아무리 상황이 안 좋아도 <laughs> 그 안에서 얻어갈 게 있고 또 좋은 게 보인다고 좀. 어차피 한 번뿐인 인생이고.
한바탕 훈련이 끝나고 조용해진 수영장. 정적을 깬 사람은 김은지 감독입니다. 지향 씨의 수영에 대한 열정을 알게 된 후 장애인 수영에 대해 궁금한 것도 시도해보고 싶은 것도 많아졌습니다.
이거 수경 앞에 안 보이게 테이프로 가린 건데요. 제가 한번 쓰고 수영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앞이 안 보이면 수영을 어떻게 할지 궁금하기도 하고 지향 씨만큼은 두렵고 무서운 느낌은 없을 것 같은데 무서웠어요. 네. 가늠이 전혀 안 돼요. 그냥 저는 반드시 가고 있다는 생각? 멀리 떨어졌네요. 눈 가리고 하는 게 많이 불편하고 진짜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차렷! 어? 무릎 펴고 이제 발차기 차볼게요. 시작! 다리 뒤로 들게요. 저 믿고 들으세요. 네.
지향 씨의 노력은 김은지 감독에게 시각장애인을 더 잘 가르칠 방법을 고민하게 했고, 앞이 보이지 않는 지향 씨를 위해 직접 물에 들어가 손으로 자세를 잡아주는 수고를 자처하게 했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뒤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찬다는 생각으로 발을. 이런 건 너무 아줌마 같고 너무 화려한 거, 막 현란한 거. 좀 앞으로 가볼게요. 응. 어깨끈 이렇게 생겼고 골반이 약간 옆으로
서로를 이해하게 되면서 지향 씨의 수영도 가속도가 붙었습니다.
지향 씨 최고 기록이 200짜리 4분 41이잖아요. 지금 많이 늘기도 해서 한 30초 대는 나올 것 같거든요. 그 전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오늘 재서 한번 계속 체크 한번 해보게요. 출발! 빨리! 지향 씨가 지금 하려고 하는 의지가 대단해서, 네. 연습할 때 보면은 자기 최고 기록보다 더 좋은 페이스로 다니고 있어서 올해 시합 때 한국 신기록까지 목표로 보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잘했어요.
1년간 준비해온 장애인 전국체전. 그런데 지향 씨의 출전이 무산됐습니다. 같은 장애 등급을 가진 타 지역 선수가 출전을 포기하면서 경기 최소 인원 규정을 충족시키지 못한 겁니다.
105개인데 첫 번째 세트는 자유형, 두 번째 세트는 둘 다 평형. 알겠어요?
솔직히 코치님이랑 했던 게 약간 되게 좋은 영향이 됐던 것 같은데, 그래서 좀 기록도 잘 나오고 상황을 들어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그냥 이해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수영 선수한테 기록이 계속 향상된다는 거는 그래도 앞으로의 기대감 이런 게 있다는 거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보이는 거니까, 네. 지향 씨 덕분에, 네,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런 기분을 오랜만에. 네. 장애인이랑 무언가를 시작한다는 거는 섣불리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렵지만, 네, 한번 해보고 나니까 서로 시너지 역할이 됐던 것 같습니다.
비록 시합은 무산됐지만 치열하게 보낸 시간은 새로운 시작을 선물했습니다. 시력을 잃고 7년 만에 처음 홀로 걷습니다.
저에게 시작이라는 건 걱정은 많이 되는데 부딪혀 보면 불가능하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모든 게 끝나버린 것 같은 그곳에서 우리는 만났습니다. 어떤 시작을 말이죠.
진행 김지향, 광주장애인수영연맹.
물감 느끼면서 발차기 좀 눌러차고 잡아주고.